술을 소개하는 유튜브로서 첫 시작을 처음처럼으로 해보려고 합니다. 전라북도 군산에서 생산되는 처음처럼 만나러 갑니다. 먼저 처음처럼을 생산하는 롯데칠성 군산공장을 찾았습니다. 처음처럼은 강원도 강릉, 충청북도 청주, 그리고 전라북도 군산에서 생산된다고 합니다. 군산공장에서는 백화수복과 청하 같은 청주 위주로 생산되고 처음처럼도 같이 생산하고 있다고 합니다. 술을 만드는 회사답게 출입 절차는 무척 엄격했습니다. 코로나 시절인 만큼 방역 체크도 전자동으로 이루어지고 있었고요.
네, 안녕하세요. 그 촬영 때문에 왔거든요. 네.
거기에 대한 출입 절차를 방역 절차에 맞게 엄격하게 시행하고 있었습니다.
체온 측정 중이니 가까이 와주세요. 정상 체온입니다.
안녕하세요. 환영합니다. 저는 술을 맛있게 만들고 책임지는 생산팀에 근무하고 있는 이상윤 책임입니다. 처음처럼은 알칼리 한우수로 만들었기 때문에 목 넘김이 부드러운 맛이다. 처음처럼은 이름 그대로 연인, 애인, 친구처럼 해피라면을 만들 수 있어서 즐거운 술자리를 만들 수 있는 해피 바이러스 소주입니다. 당연히 술공장 다니니까 술은 많이 마시는 편이죠. 그리고 매일매일 마셔도 처음인데 처음처럼 <laughs> 처음이기 때문에 뭐 많이 마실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처음처럼은 기름진 그런 삼겹살이나 이런 거하고도 마셔도 좋지만 그 중에 제가 사는 군산 지역은 해물들이 유명하거든요. 그래서 베스트 안주는 탕인 것 같아요. 복탕이나 대구탕, 물메기탕, 그리고 군산에서 가장 유명한 해물짬뽕, 그런 거하고 처음처럼을 마시면 훨씬 더 어울리는 베스트 안주인 것 같습니다. 흔들어라 처음처럼!
직원분의 안내답게 우리는 물메기탕을 잘하는 성환식당으로 이동했습니다. 성환식당은 삼십 년 정도 물메기탕을 전문으로 하는 식당이었습니다. 내부는 의자를 놔둬서 허리가 아프거나 다리가 아프신 분들을 위한 배려가 돋보였고요. 깔끔하고 정감 어린 그런 실내였습니다.
마침 주인 아들이 지나가길래 이 기회를 놓치지 않고 인터뷰를 성사시켰습니다. 이 집에서 쓰는 주 메뉴들은 대부분 다 국산이고 배추김치만 가끔 중국산이 들어오는 그런 모양입니다. 가격은 만 원에서 만 팔천 원 사이에 물메기탕부터 복탕, 갈치구이, 갈치찜 이런 것들입니다. 역시 소주는 국물이 있어야겠죠. 먼저 아드님 인터뷰 한번 보시죠.
안녕하세요. 성환식당 군산에서 삼십 년째 물메기탕만 전문으로 하고 있는 성환식당 아들 김호준입니다. 물메기탕은 어, 속풀이로도 많이 먹고요. 이제 술안주로도 참 좋은데 더 좋은 거는 속풀이를 하러 왔다가 다시 술을 먹게 되는 그런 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제가 뭐 이것저것 술을 많이 먹어봤는데 물메기탕하고 참 잘 어울리는 술은 처음처럼이 참 잘 어울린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지금 보시는 병어하고 간재미는 단골들에게만 주는 그런 스페셜 안주라고 합니다. 이걸 처음처럼과 함께 먹어봤습니다. 처음처럼은 흔들어야 맛이죠. 흔들고 나서 이 회오리를 확인하는 게 잔재미입니다. 물메기와 건메기 두 종류가 있는데 물메기는 생태와 같은 그런 맛입니다. 건메기는 꾸덕꾸덕한 맛으로 먹는 것이고 명태와 생태의 차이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간단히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물메기는 겨울철에 아침에 해장으로 먹는 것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여름철이나 다른 때에는 갈치구이라든지 아구탕 이런 것도 하니까 그걸 드시면 어떨까 생각합니다. 갈치구이는 굉장히 잘 구워진 양념도 적절하게 배어진 그런 맛이었습니다. 탕만 먹기가 조금 그럴 때 이 집 갈치구이는 적절한 안주가 될 것 같습니다. 이 집 갈치구이는 간도 적당히 배어있고 육질도 적당하게 단단해서 안주로 먹기에 굉장히 좋았습니다. 전라북도 군산에서 생산되는 처음처럼과 물메기탕의 조합은 굉장히 좋은 조합이었습니다. 기회가 되신다면 꼭 한번 드셔보시라고 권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모습처럼 쭉 가는 거다.
처음 느낌 그대로. 부드러운 소주 처음처럼.